안녕하세요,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오늘 출고된 차량은요, 이천십사 년식 K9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. 십삼 년, 십사 년도 K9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달려있는 건 저는 거의 못 봤거든요. 이 차는 달려있습니다. 잠시만요. 십사 년식 K9이거든요. 십사 년식 K9인데 이거 나왔을 때 굉장히 획기적이었죠. 한번 보시죠. 보시면 헤드라이트 봐요. 이거 엄청 커. 이거 에이치아이디거든요. 이거 엘이디도 여기 밑에 한번 보시면은 쫙 이렇게 있고요. 요 타이어 보세요. 중고차라고 하기에는 솔직히 너무 새 타이어입니다. 이거 휠도 관리한 거 보세요. 이거 용도 이력도 없는 차거든요. 한번 보세요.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
판다.
스마트 키입니다. 스마트 키. 와, 요거 나 요거 이게 K nine 엘이디 K nine를 상징하는 구.
엘이디. 그렇게는 안 보이는데.
아, 그래요? <laughs> 스마트키 키가 두 개입니다. 키 두 개 있고요. 이거. 그리고 난 여기 넣을 때 깜짝 놀랐어요. 메모리 시트부터 해서 이 통풍 열선까지 한 번에 옵션이 다 들어있고, 도어 트림 보세요. 이거 아 이거 조명만 있으면은 이거 진짜 다 제가 표현해드리지 못하는데 진짜 기스나 사용감 하나 없어요. 그거 한번 제 손 따라서 한번 요, 와, 십만 팔천 킬로. 네, 십만 팔천 킬로고요. 내비게이션 달려있고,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다 달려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 달려있고, 그리고 키면은 풀 오토 에어컨에 우리 대형 세단의 또 상징, 아, 아날로그 시계, 아날로그 시계, 네, 들어가 있고.
아날로그 시계지요.
아, 이거 되게, 와, 되게 고급져있는데요, 이거.
네, 이 위에 이런 등들도 전부 다 엘이디 처리가 돼 있어요.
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. 파노라마 썬루프. 와,
와이드 파노라마 선루프.
와이드 파노라마, 아, 와이드.
와일드 아닙니다.
아니, 와이드. <laughs> 제가 전에 실수를 해가지고 엄청 혼났어요. <laughs> auto hold, auto hold도 있고요. 버튼 시동,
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.
크루즈 컨트롤, 예, 크루즈 컨트롤도 다 달려있고, 룸미러 하이패스, two 채널 블랙박스까지 다 달려. 전동 트렁크 누르면은 열려요. 지금 뒤에 소리 들리는데 열어놓을게요.
다시, 다시, 다시 눌러봐요.
닫을 때 있다가.
다시
자,
누르고 있으세요. 닫힙니다.
네. 주차 보조 시스템 한 번 더 열고, 보시면은 이쪽 도어 트림도 굉장히 깔끔하고요. 가죽 시트 십사 년 오 년 된 차량이지만 굉장히 관리가 잘 됐습니다. 메모 시트, 통풍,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. walk-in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. walk-in 시트. 이 뒷좌석도 와, 뒤에서도 다 컨트롤이 가능하고요. 굉장히 넓어요. 여기 보시면 무릎, 주먹 한 세 개 정도? 세 개 이상은 남습니다. 굉장히 쾌적하고요. 트렁크도 거의 말할 수 없이 굉장히 넓죠. 트렁크도 약간 주고, 아이고, 전동 트렁크 내려오죠. 아, 뒤에 보십시오. 이 차 이제 탁송으로 보내드려야 돼요. 제가 아까 그 지금 낮에 가가지고 제가 그 계약서를 쓰고 왔어요. 우리 고객님은 차를 보지도 않고 사셨습니다. 저 하나만 믿고 사신 상태고, 이제 탁송으로 요거 송금 되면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, 저녁 때부터 차를 쓰신다고 하니까.